오늘 통독 본문은 여호수와 19장부터 21장입니다. 여호수와 19장. 둘째로 시므온 곧 시므온 자손의 집화를 위하여 그들의 가족대로 제비를 뽑았으니 그들의 기업은 유다 자손의 기업 중에서라 그들이 받은 기업은 브엘세바 곧 세바와 몰라다와 하살 수알과 발라와 에셈과 엘돌랏과 부돌과 호르마와 시글락과 벳 말가복과 하살 수사와 벳르바옥과 사루헨이니 열세 성읍이요 또그 마을들이며 또 아인과 림몬과 에델과 아산이니 네 성읍이요 또그 마을들이며 또 네게베 라마 곧바알랏 부엘까지 이 성읍들을 둘러있는 모든 마을들이니 이는 시몬자손의 집화가 그들의 가족대로 받은 기업이라 시몬자손의 이 기업은 유다자손의 기업 중에서 취하였으니 이는 유다자손의 분깃이 자기들에게 너무 많으므로 시몬 자손이 자기의 기업을 그들의 기업 중에서 받음이었더라. 셋째로 스불론 자손을 위하여 그들의 가족대로 제비를 뽑았으니 그들의 기업의 경계는 사리까지이며 서쪽으로 올라가서 마랄라에 이르러 답베셋을 만나 용르함앞 시내를 만나고 사리에서부터 동쪽으로 돌아 해뜨는 쪽을 향하여 기슬로 타볼의 경계에 이르고 타브라스로 나가서 아비야로 올라가고 또 거기서부터 동쪽으로 가드 해베를 지나 엣가신에 이르고. 네아까지 연결된 림몬으로 나아가서 북쪽으로 돌아 한나돈에 이르고 입다일 골짜기에 이르러 끝이 되며 또 갓닷과 나할랄과 시무론과 이달라와 베들레이미니 모두 열두 성읍과 그 마을들이라 스불론 자손이 그들의 가족대로 받은 기업은 이 성읍들과 그 마을들이었더라. 넷째로 이사갈 곧 이사갈 자손을 위하여 그들의 가족대로 제비를 뽑았으니 그들의 지역은 이스라엘과 그슬롯과 수넴과 하바라임과 시온과 아나하랏과 랍빗과 기시온과 에베스와 레멧과 엔간님과 엔핫다와 벳바세스이며 그 경계는 다볼과 사하수마와 베세메스에 이르고 그 끝은 요단이니 모두 16성읍과 그 마을들이라. 이사갈자순지파가 그 가족대로 받은 기업은 이 성읍들과 그 마을들이었더라. 다섯째로 아셀 자손의 집화를 위하여 그 가족대로 제비를 뽑았으니 그들의 지역은 헬갓과 할리와 베덴과 악삽과 알렘멜렉과 아맛과 미살이며 그 경계의 서쪽은 갈매를 만나 시홀림낫에 이르고 해뜨는 쪽으로 돌아 벳다곤에 이르며 스블론을 만나고 북쪽으로 입다엘 골짜기를 만나 벳에맥과 느이엘에 이르고 갑을 왼쪽으로 나아가서 에브론과 루홉과 함몬과 가나를 지나 큰 시돈까지 이르고 돌아서 라마와 경고한 성읍 두루에 이르고 돌아서 호사에 이르고 악십 지방 곁 바다가 끝이 되며 또 운마와 아벡과 루홉이니 모두 스물 두 성읍과 그 마을들이라 아셀 자손의 지파가 그 가족대로 받은 기업은 이 성읍들과 그 마을들이었더라 여섯째로 납달리 자손을 위하여 납달리 자손의 가족대로 제비를 뽑았으니 그들의 지역은 헬렙과 사하나님의 상술이 나무에서부터 아담이 네 갭과 얌뇌를 지나 라꿈까지요. 그 끝은 요단이며 서쪽으로 돌아 아스노타볼에 이르고 그곳에서부터 흑곳으로 나아가 남쪽은 스불론에 이르고 서쪽은 아셀에 이르며 해뜨는 쪽은 요단에서 유다에 이르고 그 견고한 성읍들은 시띔과 세르와 한맛과 라갓과 긴네렉과 아담아와 라마와, 라마와 하솔과 게데스와 에드레이와 엔하솔과 이론과 믹다렐과 호렘과 벳아낫과 벳세메스니 모두 열아홉 성읍과 그 마을들이라. 납달리 자손의 지파가 그 가족대로 받은 기업은 이 성읍들과 그 마을들이었더라. 일곱째로 단자손의 지파를 위하여 그들의 가족대로 제비를 뽑았으니 그들의 기업의 지역은 소라와 에스다올과 이르세메스와 사알납빈과 아얄론과 이들라와 엘론과 딤나와 에그론과 엘드게와 기뿌돈과 바알랏과 여훗과브네브락과 가드림몬과 메알곤과 라곤과 요바 맞은편 경계까지라. 그런데 단자손의 경계는 더욱 확장되었으니 이는 단자손이 올라가서 레셈과 싸워 그것을 점령하여 칼날로 치고 그것을 차지하여 거기 거주하였음이라. 그들의 조상 단의 이름을 따라서 리셈을 단이라 하였더라 단 자손의 집파가 그의 딸린 가족대로 받은 기업은 이 성읍들과 그들의 마을들이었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의 경계를 따라서 기업의 땅 나누기를 마치고 자기들 중에서 눈의 아들 여호수아에게 기업을 주었으니 곧 여호와의 명령대로 여호수아가 요구한 성읍 에브라임 산지 딤나 세라를 주매 여호수아가 그 성읍을 건설하고 거기 거주하였더라 제사랑 엘라 살과 눈의 아들 여우수아와 이스라엘 자손의 지파의 족장들이 실로에 있는 회망문 여호와 앞에서 제비뽑아 나눈 기업이 이러하니라. 이에 딱 나누는 일을 마쳤더라. 20장 여호와께서 여우수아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내가 모세를 통하여 너희에게 말한 도피성들을 너희를 위하여 정하여 부지 중에 실수로 사람을 죽인 자를 그리로 도망하게 하라." 이는 너희를 위해 피해 보복자를 피할 곳이니라, 이 성업들 중에 하나의 도피하는 자는 그 성업에 들어가는 문 어귀에 서서 그 성업의 장로들의 귀에 자기의 사건을 말할 것이요. 그들은 그를 성업에 받아들여 한 곳을 주어 자기들 중에 거주하게 하고 피해 보복자가 그의 뒤를 따라온다 할지라도 그들은 그 살인자를 그의 손에 내주지 말지니, 이는 본래 미워함이 없이 부지 중에 그의 이웃을 죽였습니다. 그 살인자는 회중 앞에 서서 재판을 받기까지 또는 그 당시 대체사량이 죽기까지 그 성읍에 거주하다가 그 후에 그 살인자는 그 성읍 곧 자기가 도망하여 나온 자기 성읍 자기 집으로 돌아갈지니라 하라 하시니라. 이에 그들이 납달리의 산지 갈릴리 게데스와 에브라임 산지의 세겜과 유다 산지의 기랏 아르바 곧 헤브론과 여리고 동쪽 요단 저쪽 루벤 지파 중에서 평지 광야의 베셀과 가치파 중에서 길루앗 라목과 문하세지파 중에서 바산 골란을 구별하였으니 이는 곧 이스라엘 모든 자손과 그들 중 거류하는 거류민을 위하여 선정된 성읍들로서 누구든지 부지 중에 살인한 자가 그리로 도망하여 그가 회중 앞에 설 때까지 피해 보복자의 손에 죽지 아니하게 하기 위함이라. 21장. 그때에레위 사람의 족장들이 제스랑 엘라살과 눈의 아들 여우수아와 이스라엘 자손의 지파 족장들에게 나와 가나안 땅 실로에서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사 우리가 거주할 성읍들과 우리 가축을 위해 그 목초지들을 우리에게 주라 하셨나이다 하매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자기 기업에서 이 성읍들과 그 목초지들을 레위 사람에게 주니라 그핫 가족을 위하여 제비를 뽑았는데 레위 사람 중 제사장 아론의 자손들은 유다 지파와 시므온 지파와 베냐민 지파 중에서 제비 뽑은 대로 열세 성읍을 받았고, 그 아차순들 중에 남은 자는 에브라임 지파의 가족과 단지파와 문하세 반지파 중에서 제비 뽑은 대로 열성읍을 받았으며, 기르순 자순들은 이사갈 지파의 가족들과 아셀 지파와 납달리 지파와 바산에 있는 문하세 반지파 중에서 제비 뽑은 대로 열세 성읍을 받았더라. 무라리 자순들은 그 가족대로 루벤 지파와 갓 지파와 스불론 지파 중에서 열두 성읍을 받았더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이스라엘 자손이 집이 뽑아 레위 사람에게 준 성읍들과 그 목초지들이 이러하니라. 유다 자손의 지파와 시몬원 자손의 지파 중에서는 이아래에 기명한 성읍들을 주었는데 레위 자손 중그핫 가족들에 속한 아론 자손이 첫째로 집이 뽑혔으므로 아낙의 아버지 아르바의 성읍 유다 산지 기랏 아르바 곧 헤브론과 그 주위의 목초지를 그들에게 주었고 그 성읍의 밭과 그 촐락들은 여분 내 아들 갈렙에게 주어 소유가 되게 하였더라. 제사랑 아론의 자손에게 준 것은 살인자의 도피성 헤브론과 그 목초지이요. 또 림나와 그 목초지와 야뜰과 그 목초지와 에스드모아와 그 목초지와 홀론과 그 목초지와 드빌과 그 목초지와 아인과 그 목초지와 유다와그 목초지와 베세메스와 그 목초지이니 이두 지파에서 아홉 성읍을 냈고 또 베냐민 지파 중에서는 기브온과 그 목초지와 게바와 그 목초지와 아나돗과 그 목초지와 알몬과 그 목초지 곧네 성읍을 냈으니 제사장 아론 자손의 성읍은 모두 열세 성읍과 그 목초지들이었더라 레위 사람인 그 아자손 중에 남은 자들의 가족들 곧그 아자손에게는 제비 뽑아 에브라임 지파 중에서 그 성읍들을 주었으니. 곧 살인자의 도피성 에브라임 산지 세겜과 그 목초지이요. 또 게셀과 그 목초지와 깁사임과 그 목초지와 베토론과 그 목초지이니 네 성읍이요. 또 단지파 중에서 준 것은 엘드게와 그 목초지와 깁부돈과 그 목초지와 아이알론과 그 목초지와 가드림몬과 그 목초지이니 네 성읍이요. 또 문하세 반지파 중에서 준 것은 다아낙과그 목초지와 가드림몬과 그목초지인이두 성읍이라. 그아자손의 남은 가족들을 위한 성읍들은 모두 열성읍과 그 목초지들이었더라. 레위가족의 게루손 자손에게는 문하세 반지파 중에서 살인자의 도피성 바산 굴란과 그 목초지를 주었고, 또 부에스드라와 그 목초지를 주었으니 두 성읍이요. 이사갈지파 중에서는 기시온과 그 목초지와 다브랏과 그 목초지와 야르뭇과 그 목초지와 엔 간님과 그 목초지를 주었으니 네 성읍이요 아셀 지파 중에서는 미사일과 그 목초지와 압돈과 그 목초지와 헬갓과 그 목초지와 루홉과 그 목초지를 주었으니 네 성읍이요 납달리 지파 중에서는 살인자의 도피성 갈릴리 게데스와그 목초지를 주었고 또함모돌과그 목초지와 가르단과 그 목초지를 주었으니 세 성읍이라. 게르손 사람이 그 가족대로 받은 성읍은 모두 열세 성읍과 그 목초지들이었더라. 그 남은 레위 사람 무라리 자손의 가족들에게 준 것은 스불론 지파 중에서 용느암과그 목초지와 가르다와 그 목초지와 딤나와 그 목초지와 나할 날과 그 목초지이니 네 성읍이요 루벤 지파 중에서 준 것은 베셀과 그 목초지와 야하스와 그 목초지와 그대못과그 목초지와. 무바앗과 그 목초지이니 네 성읍이요. 갓지파 중에서 준 것은 살인자의 도피성 길러앗 라목과 그 목초지이요. 또 마하나임과 그 목초지와 헤스본과 그 목초지와 야셀과 그 목초지이니 모두 네 성읍이라. 이는 레위 가족의 남은 자곧 무라리 자손이 그들의 가족대로 받은 성읍이니 그들이 재배 뽑아 얻은 성읍이 열두 성읍이었더라. 리위 사람들이 이스라엘 자손의 기업 중에서 받은 성읍은 모두 마흔여덟 성읍이요또그 목초지들이라 이각 성읍의 주위에 목초지가 있었고 모든 성읍이 다그로 하였더라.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의 조상들에게 맹세하사 주리라 하신 온 땅을 이와 같이 이스라엘에게 다 주셨으므로 그들이 그것을 차지하여 거기에 거주하였으니 여호와께서 그들의 주위에 안식을 주셨으되 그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대로 하셨으므로 그들의 모든 원수들 중에 그들과 맞선 자가 하나도 없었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들의 모든 원수들을 그들의 손에 넘겨 주셨음이니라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족속에게 말씀하신 선한 말씀이 하나도 남음이 없이 다 응하였더라 아멘